K의 공격으로 흉기에 찔린 민도혁. 그런데 뜬금없이 해당 장소에서 목격된 강기탁 때문에 강기탁이 K 쪽에 뿌락치였던 건지 아주 난리가 난 11화였죠. 이어진 12화 예고 영상에서도 매튜와 서로 노려보는 강기탁의 모습이 등장해 더욱 드러날 반전의 상황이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요. 빠르게 예고 영상 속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볼 수 있었던 장면에서 32시간 안에 성찬을 쓰레기로 만들어야 한다는 매튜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공격당한 도혁의 상황이 불시가 된 건지 목표에 시간 제한이 걸린 것을 볼 수 있었죠. 도혁의 상황 때문이 아니라면 강기탁의 상황 때문일 수도 있어 보이는데 어쨌든 불똥이 떨어진 해당 상황 때문에 조급히 움직이는 7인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뜬금 전개 중인 차주란과 남철우의 상황도 짧게 이어지는 걸 볼 수 있었죠. 그냥 보여지는 그대로를 보면 남철우를 마음에 들어하는 차주란, 그런 차주란에게는 마음도 없으면서 계속해서 여지를 주는 남철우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왜 갑자기 두 사람에게 이런 전개가 주어진 건지 현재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조금 동떨어진 부분 같아 보이기도 한데요. 또 작가님이 김순옥 작가님이라 그냥 흥미성 이벤트 전개일 수도, 혹은 이 뜬금없는 전개가 이후 일어날 중요한 사건을 뒤집어 놓는 부분으로 작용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이는데 과연 차주란의 상황이 또 남철우의 행동들이 이후 어떤 상황들을 만들어내게 될지 기대해보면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셸과 모네의 상황도 볼 수 있었죠. 자신이 담이었다면 이렇게 널 죽였을 거라며 모네의 목을 조르는 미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만약 미셸이 살아남았던 방담이라면 이후 최후의 복수를 위해 당장의 분노를 참아가는 모습을, 만약 방담이가 아니라면 매튜에게서 사실을 전해 듣고 다미의 복수를 돕는 의인으로 등장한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미셸 앞에서 웃고 박수치며 물러서지 않는 모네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 해당 상황에서도 당당한 모습을 보면 이들의 계획에 쉽게 넘어가지 않을 수 있는 무언가를 얻게 된 모네인 건지, 혹은 아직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셸에 대한 비밀을 알게 된 모네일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매회 새로운 전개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만큼 또 어떤 반전의 키를 손에 쥐게 될 모네가 될지 아주 기다려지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후 친구 유진의 머리를 쥐어잡고 자신이랑 맞짱 깔 자신이 있냐며 협박하는 모네도 볼 수 있었죠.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돕던 유진이라 도대체 어떤 상황 때문일까 싶은데 다미 사건으로 만들어진 작품이기 때문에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한모네를 등지려 했던 건지, 또는 자신만 상황을 피해가기 위해 금라희 혹은 미셸의 명령을 받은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금라희를 한강으로 불러낸 강기탁, 이후 입을 맞추는 두 사람, 또 그 모습을 지켜보는 누군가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아마도 매튜가 아닐까 싶죠. 때문에 강기탁에게 K와 내통하고 있었던 게 아니냐 묻는 매튜의 장면이 이어진 게 아닐까 싶은데 이렇듯 예고의 모든 장면들은 기탁을 배신자로 만들고 있죠. 사실 7인 중 도혁이 빠진 상황인 것 같기도 해서 기탁이 그 자리를 메우는 배신자였던 상황이 더 어울리기도 한데 역시나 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만드는 김순옥 작가님인 점, 그리고 너무 드러내놓고 배신자일 것 같다는 점을 보면 오히려 해당 부분까지도 기탁의 계획 중 하나였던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그렇게 계획적으로 매튜의 상황을 보고하며 K 옆에 붙어 K의 동선과 만행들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 혹은 그것마저 아니라면 예고에서 볼 수 있었던 상황들은 전부 오해에서부터 이어진 상황들이고 11화 마지막 손에 묻은 피를 씻어내던 기탁의 상황 또한 도혁을 구하기 위해 해당 장소를 찾은 기탁이었을 수도 있어 보이죠. 그리고 만약 K 옆에 붙어 매튜의 상황을 보고하는 기탁의 상황이 계획적인 행동이었다면 설마 싶지만 방회장이 아직까지 살아있는 게 아닐까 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작가님이라면 가능하기도 해서 상상하다 보면 너무 복잡해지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살아남아 있었던 도혁을 볼 수 있었고 그런 도혁과 마주한 강기탁도 볼 수 있었는데 만약 기탁에게 따로 계획이 있었던 거라면 해당 상황을 통해 전해 듣게 되지 않을까 싶고 다시 한번 도혁을 찾아온 K, 그리고 K의 신발에서 떨어져 나온 조각을 들고 있는 누군가의 모습이 등장하는 걸 보면 아마도 다신 다치지 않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기탁의 말을 듣긴 했지만 그럴 수 없었던 도혁, 이후 기탁의 계획에 함께한 도혁의 상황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황이 예상되시나요? 살아남은 민도혁, 알 수 없는 행동을 보인 강기탁, 그리고 미셸과 마주한 한문혜, 과연 이어질 12화 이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